저의 목소리는 편집 없습니다. 저는 쓸모있는 것 같아요. 배드워즈라고 치시면 간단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 돼서 모자를 바꿨습니다. 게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기다림 오류가 아니라. 저는 항상 트리거를 여기 위에 돌립니다. 저는 어떤 방법을 쓰려면 폭탄이 있거든요. 여기 그 폭탄을 위에 올려가지고 던지는 거예요. 저도 많이 당해봐서 합니다.
잠시만. 일단 기다리는 동안 다른 팀 다이아몬드가 제가 나오는 데를 알거든요. 그쪽으로 먼저 가서 그쪽에서 다이아몬드를 먹어보겠습니다. 아직 공개가 안 돼갖고 그런데 거기가 30명에서 하는 곳은 떨어지면 이렇게 하고 그리고 아이템을 다 입고 좋은 거 그냥 16개 모아갖고 그냥 그래갖고 그냥 여기 개인 상자가 지금 있어요. 그럼 모든 템을 다 그쪽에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솔로도 괜찮은데 왜냐면 철밖에 없었거든요. 자꾸 터지네. 그리고 블록을 직접 설치해서 가야 할 것 같아요. 너무 익숙하지가 않아갖고 설치 그럼 여기 다시 핸드폰이 A8, 삼성 갤럭시 A8이가 그리고 그냥 11 파워를 해주세요. 응? 여기 상자가 누가 뺏어간다. 다이아몬드 가디언이 나타난 거는 거기 가면 엄청 무서운 괴물이 있기 때문에 그냥 좀 블록 몇 개 하고 TNT를 좀 사겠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도 이게 다이너마이트 그 옆에 뒀습니다. 공성팀. 일단 두 개만 사겠습니다. 자주 죽어갖고 제가 이게 친구 이게 블루팀이 자꾸 블루팀이 많이 이기거든요. 제가 전에 해봐갖고 나갖고 블루팀이 이기는데 이게 우리 탓이다. 그래서 이렇게 블럭 이거 밀대를 대비해서 이쪽에 좀 상대 설치 있어갖고 제가 확률을 낮췄습니다. 같은 쪽에서는 잘 안 돼. 이게 써있어갖고 전에는 몰랐던 거지. 이게 근데 이게 다 온 거잖아. 이게 블럭을 죽이면 없어지고 나무 그런 거 이제 다 없어지고. 방금 전에 제가 이긴 부분도 금방 없어지거든요. 이게 지금 금방 없어져서 근데 다 상대팀이 그냥 반대쪽으로 이게 보여. 이게 막히면 이게 못합니다. 서버가 아예 날라가고 마크가 좀 이상해졌어요. 그래갖고 당분간 아마 로블록스 배드워즈 다른 게임으로 아마 로블록스를 진행할 것 같아요. 이거랑 마크 또 다른 월드든가 하고 싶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매일매일 좀 확인합니다. 제가 지금 9살이라 그래갖고 그래갖고 학원 그래갖고 간단하게 10분, 20분 해요. 다른 유튜버들처럼 막 3, 40분, 1시간, 2시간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냥 그대로예요. 녹화본을 나중에 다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냥 모음집 나중에 구독자 20명 되면 진행할 거예요. 저기가 지금 어디에서 죽었는지 기억하거든요. 근데 거기 가면 저 당연히 죽고, 이 갑옷 업데이트하는 게, 업그레이드 하는 게 있는데, 이거 갑옷으로 좀 벗어나 좀 그래요. 에메랄드가 나오기 시작하면 이제 싸움이 엄청 나거든요. 거기까지 있어서 다행이에요. 지금 다 클릭하고 있거든요. 실수로 지금 싸우고 지금 칼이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렉 걸리신 거 보시죠. 진짜 힘든 근데 무니팀은 지금 던지는 거거든요. 블루팀이 지면서 TNT 설치하자마자 뭐 불 없으로 터지고, 이거 침대 보실 때 마크처럼 그렇게 또 따로 블록을 갖고, 응? 이게 검은 다운그라운드라는데 이게 언더그라운드이고 아무래도 잠수 타야해서 들어갖고 좀 편집을 할게요. 공허에 의해 사막이 이게 여기 끼어 죽어도 공허에 의해 사막이라 좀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갖고 그럼 잠수를 타려면 흑요석 정도 기본으로 있어야 하거든요. 근데 제가 나무 곡괭이라 막 안 캐지거든요. 잘.
그냥 사고 색깔이 예민한 게 깎고 곡괭이를 공매. 그럼 꿀수거든요. 에메랄드 곡괭이도 있는데 그게 안 나와요. 응? 흑요석이 어디 갔죠? 흑요석이 어디로 갔습니다. 그냥 클릭을 안 한 거네. 파괴한 게 아니라 제가 왜 상이 된 거예요. 이상하게 지금 점프가 걸려가지고 이게 점프가 왜 걸리는지 모르겠지만 여튼 응? 설치가 잘못됐음. 다이아몬드가 캐지니까 다네. 다른 점프가 되나? 이제 때리면 지금 잠수를 타보겠습니다. 이제 편집이 이번에 처음 들어갈 것 같아요. 그냥 편집이라는 거는 녹화를 중간에 따로 이어붙인 거죠. 아, 그리고 영상은 계속 흘러갑니다. 2일차에 그럼 이제 여러분 이게 잠수를 타다 이게 돼버렸습니다. 그럼 근데 이게 양털로 바꿔서 올라간 거거든요. 그랬더니 했는데 근데 그래도 아쉽게 빠이빠이.